그, 근데 내가 휴방을 해서요. 제가 휴방할 때 진짜 진짜로 제가 컴퓨터를 안 봐요. 저는 저는 최대한 자연을 보려고. 그래서 내가 저번 주 주말에 자연 몸을 봤잖아. 어, 자연 몸을 보고 왔습니다. 아, 음, 너무 좋았고요. <laughs> 아, <laughs> 어떻게 내가 어떻게 그 설명을 하지? 내가 약간 그 친구가 제가 시내를 가서 친구하고 만났어요. 친구하고 만났는데 그 친구가 그, 그 다른 우주에서 와서 약간 어 다른 우주에서 와서 막 막 진짜 놀고 싶었던 진짜 놀고 싶었던 상황이었나 봐. 진짜 꼭 가재. 진짜 꼭 가재. 그래서 내가 알았어, 알았어. 그냥 가자. 얼마나 얼마나 보여주겠어. 라고 생각을 했죠. 음, 보여줬어. 오, 대단, 대단하게 보여주더라. 보여주더라. 어. 아, 허니문도 같이. 허니문은 근데 허니문은 안 좋아할 거야. 왜냐하면 머리가 아프네요. <laughs> 한국에는 이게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. 근데 나 궁금해서 그래요. 이것은 남자들이 춤추는 <laughs> 클럽이거든. 그래서 그 보는 사람들이 다 여자야. 약간 그것은 한국 한국 사람들은 상상이 좀 가나? 약간 남 여자들을 위해 스트립 클럽이에요. 영화를 본 것 같아. 매직 마이크라고 알지? 매직 마이크라고 영화 같은 거 있어. 맞아. Magic Mike. Like literally, I went to go watch Magic Mike. 호스트바. 아, 호스트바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 스트립 클럽 말 말고?
치고 오자마자 누소리라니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아니, 썰은 풀어야지. 썰은 풀어야지. 그래서 만져도 보셨나요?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. <laughs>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.